자, 이번에는 어, 집합에서 가우스가 나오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가우스의 정의는 알고 계시죠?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 다르게 말하면은 여기 x보다 왼쪽에 있는 숫자 이 말이죠. x에 대해서 왼쪽에 있는 숫자. 그러니까 가우스 일 점 이면 일 점 이보다 왼쪽에 있는 숫자 일입니다. 가우스 마이너스 이 점 삼은 마이너스 이 점 삼보다 왼쪽에 있는 숫자 마이너스 삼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가우스라고 하는 애는 말 자체가 정수입니다. 정수. 정수. 방금 예시를 드린 말씀드린 마이너스 이, 어, 다시 마이너, 어, 가우스 일 점 삼에서 이 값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정수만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문제를 보면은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을 이렇게 정의해 놨습니다. 이거 읽을 수 있어야 되겠죠. 어, 보면은 y를 원소로 가지는데 그 y라고 하는 애가 가우스 x분의 n 돼 있습니다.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정의되어 있을 때 어, 에이사, 에이육 교집합과 같은 집합을 물어봤습니다. 어, 이 수식에 대해서 이렇게 특히 n 이렇게 들어가 있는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에이사, 에이육 돼 있으면 숫자를 넣어 보세요. 숫자를 넣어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에이사부터 볼까요? 에이사는 어떻게 되죠? y bar, y가 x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을 겁니다. 무슨 말인가요? y를 원소로 가지는데 y는 이렇답니다. 근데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는 게 요거죠. 요거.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x는 자연수가 아닙니다. 자연수 아니에요. 실수입니다. 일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 n은 자연수는 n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일을 넣어보세요. 여기다가 일을 넣어보게 되면 가우스 사가 되겠죠. 아, 그럼 사를 원소로 가지겠네요. 그 다음 요걸 조심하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아, 그럼 이를 넣어주게 되면은 이를 원소로 가지겠죠. 그죠? 그 다음 삼을 넣어주게 되면은 일 점 얼마니까 일도 원소로 가지겠죠.
어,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틀릴 경우 확률이 높죠. 그 왜 그러냐면 자연수가 아니다라는 소리는 이게 요 값이 삼이 될 수 없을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여기, 어, 삼분의 사를 집어넣어 주게 되면, 어, 얘가 삼이 가능하죠. 사 나누기 삼분의 사. 그죠? 삼이 되죠. 그러니까 삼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오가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영 점 얼마이기 때문에 영이 가능합니다. 마이너스는 안 되겠죠. 그죠? 가우스 자체가 정수로만 나오니까. 아, 그러면 에이 사는 이렇게 되겠구나. 원소 나열법으로. 그러면 에이 육은 어떻게 되나요? 에이 육은 y bar y는 가우스 x분의 육 되겠죠. 그리고 여전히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또 일 넣어보면 육 되죠. 그 다음에 어, 오분의 육을 집어넣어주게 되면 여기다가 약분되고 오가 될 겁니다. 오 되고 그 다음에 사분의 육, 그죠? 사분의 육 집어넣으면은 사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삼은 가능하죠. 이를 집어넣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육, 오, 사, 삼, 이 가능하고 일도 가능하고 영도 가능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결국은 요 숫자, 그죠? 요 숫자를 기준으로 해서 일씩 줄어들고 있죠. 이 숫자를 기준으로 해서 시작으로 해서 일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런 집합이 되는 거예요. 이런 집합을 교집합을 하라. 그러면은 여기 있는 원소가 여기 다 있죠. 그러니까 에이 사가 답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음, 이 문제도 요 문장, 요 수식을 여러분들이 해석만 할 수 있으면은 끝나는 내용이에요. 자, 보시면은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 n에 대하여 집합 에이엔을 이렇게 정해놨습니다. 요 말, x가 원소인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이 표현은 여러분들 수일 가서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공부해 놓으세요. 자, 보시면 x 마이너스 가우스 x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뜻은, 자, 어떤 x가 있어요. 숫자. 어떤 실수가 있는데 거기서 그 실수에 가우스가 정수라고 했죠. 정수. 그래서 x의 정수 부분을 빼라는 소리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시, 모든 실수는 정수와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루트 이라고 하는 애는 일 점 사 얼마죠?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럼 여기서 정수 부분은 얼마죠? 정수 부분은 일이에요. 그죠? 그럼 소수 부분은 어떻게 표현되나요? 소수 부분은 이 뒤에 소수 부분을 직접 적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루트 이라고 한다면 루트 이에서 루트 이의 정수 부분을 뺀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루트 이 빼기 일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뭐라고요? 요 말은 소수 부분 이 말입니다. 다시 이게 뭐라고요? 소수 부분 이 말입니다. 그게 n분의 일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여기서 에이엔이라고 돼 있는데 그럼 에이이는 뭘까요? 에이이는 에이이는 n 자리에다가 이를 넣었으니 여기도 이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 말은 무슨 말인가요? 소수 부분이 이분의 일이다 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에이삼은 소수 부분이 삼분의 일이다 라는 소리입니다. 에이사는 소수 부분이 사분의 일이다 라는 소리겠죠. 근데 x값이 요 사이에 있는 유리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에이이는 어떻게 된다고요? 소수 부분이 이분의 일 돼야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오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일 가능하겠죠. 마이너스 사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일도 가능합니다. 그죠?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이분의 일이니까, 그죠? 갑자기 여기 무리수가 들어오면 안 됩니다. 여기 유리수인 거 보이죠? x값이 뭐 루트 뭐가 좋을까요? 마이너스 루트 삼 플러스 이분의 일 이런 건 안 된다는 소리죠. 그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영 플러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어디까지? 오 플러스 이분의 일 하게 되면 이 범위를 벗어나게 되죠. 그래서 어디까지 가능하냐면 사 플러스 이분의 일까지 가능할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럼 에이쓰리는 어떻게 되나요? 에이쓰리는 에이쓰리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될 겁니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될 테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사 플러스 삼분의 일. 이해되시죠? 에이사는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사분의 일, 소수 부분이 사분의 일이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결국은 마이너스 사 점 얼마다라는 소리겠죠. 그죠? 마지막에는 뭘로 끝나나요? 사 플러스 사분의 일로 끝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의되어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괜찮죠? 그러면은 삼분의 일은 에이쓰리의 원소다. 음, 소수 부분이 삼분의 일이면 당연히 에이쓰리의 원소가 되겠죠. 어디 있나요? 영 플러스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있죠. 그러니까 기역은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 니은 집합 에이엔의 원소의 개수는 열한 개이다. 볼까요? 에이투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일곱, 이 플러스 이분의 일, 여덟, 삼 플러스 이분의 일, 아홉, 사 플러스 이분의 일, 열, 열 개입니다. 그럼 이쪽은 어떻게 되나요? 이쪽도 열 개일 겁니다. 왜 그러냐면 마이너스 오부터 해서 사까지 열 개 나와요. 여기도 마이너스 오부터 사까지 다 열 개씩 나옵니다. 이해되시겠죠? 어, 그래서 열한 개다라는 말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 임의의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 엠과 엔이 다르면 에이엠과 에이엔의 교집합은 공집합이다. 음, 무슨 말일까요? 엠이 만약에 삼이고 얘가 이라고 한다면 소수 부분이 삼분의 일인 애와 소수 부분이 이분의 일인 애의 공통 부분이 없다라는 소리죠. 어, 소수 부분이 다른 애들, 이런 애들에서는 절대, 어, 공통된 부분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소수 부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 답은 기역 디귿 삼 번 돼야 될 겁니다. 괜찮겠죠? 요거 읽는 방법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모든 실수는 정수와 소수의 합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소수 부분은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서 정수 부분을 빼는 방식으로 어, 사용을 한다, 표현을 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에 문제와 유사한 문제 가져왔습니다. 반드시 직접 풀어보세요. 잠깐 화면을 스톱하고. 자, 풀어보셨죠? 자, 답은 일 번 돼야 됩니다. 자, 풀어볼까요? 어, 자연수 n에 대해서 집합 에이엔을 자, 요렇게 해놨습니다. 앞에 표현하고 똑같죠? 그죠? 정수, 아, 소수 부분이 n분의 일이다 라는 소리입니다. 정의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인대로 골라라. 자, Q는 유리수의 집합이고 가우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역 볼까요? 자, 기역은 어, 이런 실수를 유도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오분의 육을 정수와 소수의 합으로 표현을 해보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일에 빼기 오분의 일입니다. 그죠? 어, 그러면 얘가 소수 부분이니까 오분의 일이네, 맞네 라고 생각하시면 틀립니다. 아니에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n분의 일 돼 있죠. 이 n분의 일은 기본적으로 이 n분의 일, 얘는 말 안 해도 플러스입니다. 부호 자체가. 왜? 어, n자리에 자연수가 들어가니까. 그죠? 얘는 말 안 해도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수 일에서도 이런 실수들을 유도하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특히 로그에서. 다시 소수 부분은 반드시 어떻다고요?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근데 얘는 지금 음수죠. 그죠? 맞는 것 같지만 틀렸습니다. 얘를 정확히 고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일을 더해주고 일을 빼주는 방식을 사용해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분의 사로 고쳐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얘가 소수 부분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 자, 그럼 니은은 결국은 이게 지금 소수 부분이, 그죠? 구분의 일이냐 이 소리죠 지금. 그러면 요걸 나누기를 해보셔야 됩니다. 이천팔을 음, 구로 나눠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 구로 나눠주게 되면 이, 구, 십팔에 그 다음에 이십, 또 이, 구, 십팔에 이십팔, 그죠? 삼, 구, 이십칠에서 일 남을 겁니다. 자, 그러면 구분의 이천팔은 이백이십삼 더하기 구분의 일 되겠죠? 이렇게. 어, 그러면 소수 부분이 구분의 일이네요. 그 얘는 맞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얘는 틀렸고. 자, 그 다음 얘는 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소수 부분이 삼분의 일인 애와 소수 부분이 육분의 일인 애가 포함관계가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이 둘은 섞일 수가 없습니다. 앞에 문제에서도 에이 삼과 에이 육은 교집합하면 이거는 공집합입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답은 니은이 돼야 됩니다. 일 번이죠. 자, 또 다른 유사한 문제 보겠습니다. 자, 직접 풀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풀어보셨죠? 자, 답은 이십오입니다. 그렇게 나오셨나요? 왜 이십오가 나온지 볼까요? 어, 전체 집합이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일 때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요렇게 요거는 보던 거죠. 앞에서 계속 봤던 겁니다. 소수 부분, 그죠? 소수 부분이 n분의 일입니다. 그 다음에 b는 뭘까요? x 마이너스, 요거는 읽는 방식이 없습니다. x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기호는 x의 소수 부분입니다. 그러면 어떤 x 값에서 소수 부분을 뺐다라는 소리죠. 그게 남는 게 이겁니다. 그러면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모든 실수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걸 빼버리게 되면은 정수만 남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B에는 정수 부분 이 소리입니다. A에는 뭐다? 소수 부분 이 말이고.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 비 오 이게 무슨 말인가요? 비 오는 정수 부분이 오다라는 소리겠죠. 정수 부분이 오. 그 다음에 얘는 뭔가요? 얘는 어, 소수 부분이 오분의 일이네. 소수 부분이 육분의 일이네. 얘하고 얘를 뭐 교집합을 해버리게 되면 공집합이 나오겠지만 합집합을 하라. 그럼 이게, 이게 딱히 의미가 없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분배 법칙 알고 계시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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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걸 그대로 적어보게 되면 쟤는 비 오에다가 교집합 에이 오, 합집합에 비 오에다가 교집합 에이 육, 합집합에 비 오에다가 어, 교집합 에이 칠, 합집합에 비 오에다가 교집합 에이 팔, 합집합에 비 오에다가 교집합 에이 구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얘는 뭐라고요? 정수 부분이, 자, 정수 부분이 오. 교집합은 뭔가요? 교집합 오, 이, 고죠. 이, 고, and. 소수 부분이, 예, 소수 부분이 오분의 일 인수 이 말이겠네요. 이 말 자체가. 그럼 얘는 어떻게 읽으면 되죠? 정수 부분이 오고 소수 부분이 육분의 일이네. 얘는 정수 부분이 오고 소수 부분이 칠분의 일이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정수 부분이 오고 소수 부분이 팔분의 일, 정수 부분이 오고 소수 부분이 구분의 일, 그걸 다 합집합을 한다 이야기겠죠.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걸 원소 나열법으로 적어보게 되면 정수 부분이 오고 소수 부분이 오분의 일이네. 이거 그 다음에 정수 부분이 오고 소수 부분이 육분의 일이네. 플러스 육분의 일. 그 다음 정수 부분이 오고 칠분의 일, 오 더하기 팔분의 일, 오 더하기 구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이 전체 집합, 그죠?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다 더하라는 이야기죠. 다 더해보게 되는데 얘들은 이미, 그죠? 다 더했을 때 합을 A라고 했을 때 가우스 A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가우스 A는 뭐라고요? 정수만 보는 겁니다. 정수만. 근데 얘네들은 다 통분해서 더할 필요가 없죠. 왜 그러냐면은 이 뒤에 있는 소수 부분을 더해봐야 일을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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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다섯 개. 그죠? 그래서 가우스를 씌워버리게 되면 이십오, 이십오 점 얼마인데 이십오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답은 이십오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집합에서 가우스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아시겠죠?